여기에 보시면 이, 이 찌꺼기들 다 보이세요? 그렇죠. 물기운도 묻어있죠. 그리고 이게 지금 에바예요. 자동차에 냄새 나는 원인이에요. 근데 고객님들이 교체하는 걸 뭘 교체를 해주고 계시냐면 이게 필터예요. 어마어마하죠, 이 먼지가요. 그렇죠. 이게 다 먼지예요, 먼지. 이 검댕이들이요. 이런 것들이. 근데 이 필터만 교체한다라고 해서 이 에바이가 찌꺼기가 안 묻을 수가, 안 생길 수가 없어요. 구조 자체가요. 왜냐하면 차에는 항시 먼지라든가 이런 게 다 존재하기 때문에요. 그래서 필터 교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저 에바를 청소를 해야 돼요. 근데 저 에바를 청소하려면 여기에 보이시는 이 크로스 패드를 내려서 공조기를 분해를 해야지만 에바를 마, 만날 수가 있어요. 매번 하기는 힘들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그 물을 다 말려야 돼요. 에바에 있는 물을. 그걸 말려야지만 어떻게 보면은 먼지가 덜 묻기도 하고요. 왜냐면 차곡차곡 쌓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에어컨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동을 걸어놓고 온도가 다 받잖아요. 열이 다 오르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바람을 앞으로 나오게 만드세요. 만드신 다음에 에어컨이 앞으로 나오는 것을 갖다가 전부 다 닫을 수가 있잖아요. 공조기를 전부 닫을 수가 있잖아요. 앞에서 바람이 안 나오게. 그러고 나서 히터를 틀어놓으세요. 그렇게 되면 뜨거운 바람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를 닫아놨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서 계속 맴돌이 치는 거예요. 수분이라든가 이런 걸 지금 말려버리는 거예요.